25세이고 집순이 스타일인데 10,000원에서 20,000원 정도 혼자 살아요? <laughs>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 귀여운 무드등이 일단 떠오르고 약간 디퓨저나 무드등 같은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순짐님 오셨다. 순짐님 무엇을 추천하시나요? <laughs> 저는 추천한 게 혼술하는 거 좋아하면 약간 자동 혼술 따르는 거? 그것도 좋다. 겨울이니까 추우니까 그 캔들이나 향 자체도 그 취향이 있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그냥 카카오 선물하기로 할 거면 그거 향 선택할 수 있게끔, 그러니까 뭔가 딱 정해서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 라고 줄 수도 있지만, 만약에 그렇게 막 안 친한 사이고 그 여자분이 자주 뿌리고 다니는 향수라던가 이런 걸 잘 모르신다면 아예 뭔가 카카오 선물하기로 해서 그거를 스스로 향을 변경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. 약간 토끼 해니까 토끼 인형 어때요? <laughs> 집에 있는 거 좋아하니까 약간 물랑물랑한 몰랑이 같은 애들. 아무튼 많은 선택지를 드렸어요. 그 중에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해주길 바랄게요. 끝!